예, 개인적으로 이재명 당대표 모시고 저는 처음 하는 최고위원회 같습니다. 단식으로 어려움을 겪으시다가 그래도 건강하신 모습으로 되돌아오신 것 환영합니다.
공식 석상에서 환영합니다. 박수도 쳐드려야 되는데 아직 한 번도 안 했죠.
국정기조 전환과 협치를 시작할 수 있는 사안이 바로 홍범도 장군 흉상 철거 백지화 그리고 신속처리 안건으로 지정된 채상병 특검법의 여야 합의 처리입니다. 두 사안 모두 진보와 보수를 떠나 대다수 국민이 요구하고 있는 일입니다. 민심에 귀를 기울이겠다면 당장 실천해야 합니다. 흉상 철거 백지화는 대통령이 결심하면 당장 실천할 수 있습니다. 채상병 특검법 또한 여야가 합의하면 바로 처리해 진실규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채상병 특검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를 무시하며 거부권을 행사한 것과 같은 일을 반복하려 한다면 그만두시는 게 좋습니다. 역사를 부정하고 진실을 숨기지 말라는 것이 국민의 뜻입니다. 대통령과 여당이 민심을 받들겠다는 말이 진심이라면 당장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과 함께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당무 복귀는 더 가열찬 싸움의 시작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오늘부터 당무에 복귀하지만 단식 투쟁 전후에 이 정권이 바뀐 건 없습니다. 비록 몸은 덜 회복되었지만 이제는 먹으면서 더 가열차게 싸울 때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언제는 이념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더니 강서구청장 선거 대패 후 민생이 제일 중요하다며 국민이 무조건 옳다고 밑도 끝도 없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념팔이에 이어 이제는 민생팔이 하려는 겁니까?
예, 이재명 대표님의 복귀를 국민과 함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김기현 대표는 양심부터 먼저 챙기길 바랍니다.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가 언제 어디서든 형식과 격식에 구애받지 않고 야당 대표와 만나겠다면서 여야 대표 민생협치회담 개최를 제안한다고 밝혔습니다. 참으로 염치 없는 제안이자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참패 이후 쏟아지는 책임론을 비껴가기 위한 꼼수에 불과합니다. 김기현 대표는 자신의 정체성이 용산 대통령실 출장소 대표인지 집권여당 대표인지부터 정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공천권 행사도 자신의 뜻대로 못하는 무기력한 대표, 선거 참패에도 책임지지 않는 무책임한 대표가 바로 김기현 대표입니다.
그러한 김기현 대표와 만나 무슨 얘기를 논할 수 있고 어떤 합의를 할 수 있겠습니까? 김기현 대표가 해야 할 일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제1야당 대표와 만나 대화하고 민생을 위해 협치하라고 윤석열 대통령을 설득하는 일입니다.
김기현 대표께서는 대타가 아닌 주선자로 나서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이재명 대표님이 오시길 얼마나 기다려왔는지 모르겠습니다. 대표님의 복귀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직은 완전하게 건강이 다 회복되지는 못했지만 수많은 당원들과 그리고 국민들의 열망 속에서 또 응원 속에서 하루속히 완전하게 건강을 회복하시기를 다시 한번 기원합니다. 8월 말에 시작된 대표님 단식부터 약 두 달에 걸친 기간 동안 민주당은 거친 바다 한복판에서 거대한 태풍을 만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때론 배가 부서지기도 하고 칠흑 같은 암흑을 만나 한치 앞을 내다보기 어려울 때도 있었습니다. 다양한 의견이 분출되는 가운데 누구도 완벽하게 만족시킬 수 없는 순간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대표께서 놓지 않았던 것은 단합과 단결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보다 당의 통합을 이야기해온 저로서는 작은 차이를 넘어서자는 대표님의 결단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단결과 단합을 해야 하는 이유는 대한민국을 더 이상 무너뜨려선 안 되기 때문입니다. 민주당에게 선택의 길은 없습니다. 민생을 살리고 민주주의를 지키는 마지막 보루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을 살려야 하는 절박함으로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한 저희 민주당 지도부는 국민 속으로 국민과 함께 뚜벅뚜벅 가야 되겠다는 다짐을 다시 한번 합니다.
이재명 대표님이 오셨습니다. 국민들이 많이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국민들은 기다려주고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크게 후회한다라고 하지만 국민들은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뀌지 않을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 와중에 국민들은 이재명 대표가 돌아와서 대한민국의 경제를 살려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맞춰서 민생 우선으로, 국민을 위해 경제 살리기 우선으로 국정감사 제대로 잘 치르고 정기국회에서 입법활동을 통해 국민을 위한 법안 만들어 통과시키고 예산 과정에서 국민을 위한 예산도 살려내는 모습을 이재명 대표와 더불어민주당이 보여드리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고민정 최고가 이야기를 했는데요. 정말 충격적입니다. 경제 안 좋다, 안 좋다 이야기 계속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듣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사인을 해주지 않습니다. 기재부가 경제를 살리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하는데 사인도 해주지 않고 결제도 해주지 않아 무방비 상태입니다. 상반기 무역 적자가 이제 세계 순위가 세계 208개국 중에서 200위로 뚝 떨어졌습니다. 북한이 무역 적자 순위가 109위입니다. 109위를 훨씬 넘어서 저희가 198위까지 떨어졌다가 이제는 개선됐어요. 상저하고가 될 겁니다. 라고 기재부가 떠들어 대는 이 와중에도 전혀 그렇지 않고 무역 적자 수지는 저희가 208개국 중에 200위로 뚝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무역 적자가 난다라고 하는 것은 IMF 시절처럼 무역 적자가 나서 대한민국 경제에 큰 타격을 입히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국세가 60조 원이 펑크나고 있습니다. 부가가치세가 9조 원이 펑크납니다. 그런데 부가가치세가 이만큼 펑크났다는 것은 골목상권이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지역사랑 상품권이라도 풀고 지원금이라도 내려줘야 골목상권이 살아나는데 윤석열 정권은 지역화폐 예산을 전액 삭감했습니다. 대통령이 민생에 집중하세요 라고 하면서 결재권은 넘기지 않은 거죠. 대통령은 입으로만 민생을 외치고 있습니다.
일주일 뒤면 이태원 참사 일주기를 맞습니다. 1년이 지나도 여전히 정부의 무책임과 책임자들의 막말은 끊이지 않고 그날의 충격과 참담함에 소금을 뿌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 유엔의 자유권 규약 심의회의에서 포르투갈 출신 위원이 이태원 참사와 관련한 정부 대응의 부적절성을 지적했다고 합니다. 희생자들과 피해자들을 위한 어떤 조치를 실시했는지, 고위 책임자들의 책임과 특별법 제정은 어떻게 할 것인지 물었는데 대한민국 정부 대표단은 대부분의 진상을 규명했다 답했습니다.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 특별법 제정은 집권 여당이 편파적이라고 막았고 대통령실은 아무런 입장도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한편 지난 17일 한 OTT에 공개된 이태원 참사를 다룬 해외 다큐멘터리는 다른 나라도 아닌 정작 대한민국에서 전체 영상은 물론 예고편조차 볼 수 없는 상태입니다. 누가 무엇이 막고 있는 겁니까? 이 와중에 검찰 수사 기록을 입수한 언론을 통해 박희영 용산구청장의 진술 내용이 공개됐습니다. 내가 신도 아니고 어떻게 예측을 하나.
나는 할 수 있는 역할을 다했다며 억울함을 호소했다고 합니다. 인면수심, 악마의 탈, 어떤 표현으로도 이 정부와 책임자들을 표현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태원 특별법 제정을 위해 정부와 여당이 아무런 의지가 없는 한 그 누구도 안전과 반성이란 단어를 입 밖에 꺼내지 않길 바랍니다. 참사의 진상이 풀리지 않길 바랄수록 풀리지 않는 국민의 저항이 있다는 것을 강력하게 경고합니다.